안녕하세요. 들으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릴게요. 아유, 괜찮으세요? 지수 어머니? 아니, 살짝 취하신 것 같은데요. 아, 괜찮아요? 아니, 너무 과음하신 거 아니에요? 아까 저한테는 술 잘 드신다고 하셨는데 한 병 드시고 지금 거의 만취하셨는데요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은 조금만 드릴걸. 괜히 제가 죄송하네요. 아, 저요? 저 괜찮아요, 아직은. 살짝 좀 짙게 오른 정도. 네. 아, 근데 제가 이렇게 집에 초대받아가지고 어머님이랑 술까지 먹게 될 줄은 몰랐네요. 아, 제가 뭘, 제가 한 거 없어요. 그냥 지수가 알아서 잘하고 말 잘 듣고 워낙 착한 애니까 제가 딱히 뭐 안 해도 알아서 척척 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얘는 어쩜 이렇게 똑똑하고 착하고 알아서 잘할까 했는데 그게 다 어머님의 유전자를 물려받아서 그랬던 거군요. 아, 당연하죠. 당연히 지수가 다른 또래 애들보다 외모도 훨씬 출중했는데 <laughs> 그것도 역시 어머님의 유전자를 다 물려받았나 봐요.
그니까요. 아, 진짜 지금 어디 나가도 그냥 이십 대라고 해도 믿겠는데요? <laughs> 아, 진심이에요, 진심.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술 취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. 진심이에요, 진심. 사실 처음에 학교 오셔서 인사드렸을 때도 보자마자 되게 당황했잖아요. 처음에 언니분인가 <laughs> 했는데 어머님이라는 소리 듣고 깜짝 놀랐어요, 진짜. 완전 미인이시고 동안이세요. 이건 진심입니다. <laughs> 아니에요, 괜찮아요. 안 그러셔도 돼요, 진짜. 제가 뭐 바라고 이러는 것도 아니고 좀 거짓말을 잘 못하거든요. 예, 거짓말하면은 말투도 되게 어색하고 표정도 다 티가 나요. 그니까요. 아, 진짜 지서 아버님은 부럽네요. 이렇게 이쁘고 동안이시고 성격 좋으신 분이랑 같이 살고. 음, 저도 그럴 수 있을까요? 음, 진짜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아, 진짜 부럽다. 네? 아, 당연히 부럽죠. 지금 세상에서 제일 부러운 게 지사버님인데요.
네. 아, 그러면 당사자가 되라는 게 갑자기. 음.